네, 안녕하세요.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입니다. 오늘은 즐겁게 머리도 한번 해보고 화장도 좀 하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머리를 이제까지 제가 직접 했는데 머리가 너무 이상하다는 항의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. 만약에 머리가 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코멘트를 달아주시면 제가 머리에 대해서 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다이어트와 면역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다이어트와 면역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셨죠? 뭐 그러신 적 없으세요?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감기에 걸리는 것 같아. 살이 많이 빠지고 나니까 옛날만큼 몸이 좋지가 않아. 살이 내가 많이 쪘는데 몸이 무겁고 힘들고 막 계속 졸리고 처지고 그러네. 체중과 면역력 사이에는 굉장히 큰 상관관계가 있고요. 그래서 면역력과 다이어트에도 큰 관계가 있습니다. 더블린 대학 유씨디 코네이 연구소의 내분비학자인 Donal O'Shea 교수에 따르면 아, 면역계가 체중 조절의 사십 퍼센트까지도 차지할 수 있습니다. 몸 안에는 면역계가 중심이 되는 어, 강력한 시스템이 있어서 체중 감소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. 방송에서 번역을 하면은 이렇게 해서 더빙을 하던데 <laughs> 어를 꼭 넣어주던데 전혀 안 비슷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리디아 린치 교수님에 따르면 어, 요 세포가 아이엔케이티 셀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이것이 에프지에프 이십일이라는
투애니원이라는
투애니원이 아니에요. 단백질입니다. 재미가 없어. 아이엔케이티 세포가 에프지에프 이십일이라는 단백질을 만들어내게 합니다. 근데 이 단백질이 뭘 하냐면은 백색 지방세포가 갈색 지방세포로 바뀌게 만들어줍니다. 지방세포가 바뀌면서요, 많은 에너지와 열을 소모하게 돼요. 그러면은 살이 빠지게 되는 원리죠. 아이엔케이티 세포가 애초에 적으면 이 에프지에프 이십일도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갈색 지방이 백색 지방으로 바뀔 일도 없다는 겁니다. 면역력, 건강, 체중, 다이어트가 모두 큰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우리는 다이어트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째, 필수 영양소를 반드시 섭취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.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막 귀찮으니까 굶어버리거나 일주일 동안 바나나하고 땅콩만 먹었다가 이렇게 드시다 보면은 필수 영양소가 들어오질 않아서 면역계가 안 좋아지게 됩니다. 면역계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려면 필수 영양소를 반드시 섭취하면서 제 시간에 필요한 영양소를 꼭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둘째, 다이어트를 할 때는 평소보다 잠을 더 많이 주무시거나 더 많이 쉬셔야 합니다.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사람이 피곤해져요. 체력도 떨어지고, 그러면 더 쉬어줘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할 때 쉬지 않고 늦게 자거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면역력이 또 당연히 안 좋아지게 됩니다. 셋째, 운동을 과하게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. 나는 살을 빨리빨리 빼겠어. 그래서 막 운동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렇지 않죠. 다이어트에서 운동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안 하고 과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요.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화되다 보면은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운동은 적당히 내가 몸이 좀 순환이 되고 몸이 풀릴 정도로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넷째, 다이어트 후 유지기간을 길게 잡고 요요가 오지 않게 하셔야 돼요. 이 다이어트를 하시다 보면 요요가 오고 또 다이어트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한 번씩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면역력이 쭉쭉 떨어지는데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 당연히 뒤로 갈수록 면역력이 굉장히 안 좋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최대한 짧게, 최대한 횟수를 적게 해서 한 번 하실 때 제대로 빼시고 그 기간을 오래 잡아서 요요가 오지 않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섯째, 체중 감량은 오 퍼센트 이내에서만 한다. 다이어트를 할 때 목표를 아예 안 잡거나 그냥 많이 하면 좋아요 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. 반드시 목표를 잡으셔서 무작정 많이 한다 하지 마시고 오 퍼센트 정도 이내로 정확하게 잡아서 하시는 게 다이어트 자체도 좀 도움이 되고요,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의 두 줄 요약. 첫째, 다이어트와 면역력은 굉장히 관련이 깊다. 둘째, 다이어트 할 때는 욕심내지 말고 잘 먹고 잘 쉬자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